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 지게차, 포크레인, 카고덤프 등 장비의 정보들이 다양하고 편리한 버튼식 검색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퍼펙트 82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11월 12일 중고 지게차 신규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두산 1.5톤 96년식 경기지 역매물 500만원, 클라크 2톤 14년식 경기지 역매물 1350만원, 두산 2톤 02년식 경기지 역매물 1100만원, 클라크 2.5톤 07년식 경기지 역매물 1250만원, 두산 2.5톤 12년식 경기지 역매물 1250만원, 현대 2.5톤 19년식 경기지 역매물 2190만원, 현대 3톤 18년식 충남지 역매물 2300만원, 클라크 3톤 94년식 경기지 역매물 550만원, 두산 3톤 03년식 경기지 역매물 1350만원, 현대 3.5톤 18년식 2400만원, 두산 3.5톤 22년식 경기지 역매물 2300만원, 클라크 3.5톤 15년식 경기지역 1450만원, 현대 4.5톤 18년식 전북지 역매물 3600만원, 두산 4.5톤 00년식 경기지 역매물 950만원, 현대 4.5톤 13년식 경남지 역매물 1600만원, 현대 5톤 16년식 전남지역 2800만원 직거래 희망 매물, 클라크 5톤 19년식 경남지 역매물 2200만원, 두산 5톤 04년식 경기지 역매물 1250만원, 두산 7톤 19년식 충북지역 3700만원 직거래 희망 매물, 현대 7톤 12년식 충남지 역매물 2700만원, 현대 7톤 23년식 경북지 역매물 6200만원, 두산 8톤 20년식 경기지 역매물 7100만원, 두산 10톤 04년식 경기지 역매물 2700만원, 두산 16톤 08년식 4900만원, 현대 18톤 15년식 경남지 역매물 1억 5600만원. 밖에 더 많은 매물과 장비의 정보들이 퍼펙트 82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차주에게 전화 주시거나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